안녕하십니까. 라체르보 프로지오써밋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958세대 중 일반 물량이 146이 되겠습니다. 적은 편이네요. 시세 차익은 8억 정도 거둘 수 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는 행당 7구역 라체르보 푸르지오 써밋이 되겠습니다. 성동구 행당동 128번지 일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용성에 진입하시는 분들에게 이번에 좋은 기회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정비사업이 되겠죠. 분상제 개편 정책 발표가 된 이후에 하는 라체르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숲 리버뷰 자이와 함께 대단지 아파트로 동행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그림을 보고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여기 라체르보에서 왕십리역까지 도보 8분 정도 걸리게 되겠습니다. 여기 라체르보에서 여기 왕십리역까지 도보 800m, 거리로는 한 550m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요, 이게 바로 좀 축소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마장역입니다. 마장역이고 여기가 행당역이 되겠죠. 그 사이에 있다. 그래서 이 행당역이나 마장역 이용하는 분에게도 괜찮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보니까 수도권 광역 급행열차 GTX-C 노선 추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원, 금정, 과천, 양재, 삼성, 왕십리, 여기 왕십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GTX-C 이용하는데 여기 라체르보가 좋은 기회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광운대, 창동, 의정부, 덕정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서울숲 리버뷰 자이 이거 33평이 19억 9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9억 정도 분양한다면 시세 차익은 한 8, 9억 정도는 거둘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숲 리버뷰 자이와 함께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같이 발전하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7개동 958세대가 되겠습니다. 일반 물량이 146, 좀 적은 편이네요.
그래서 45제곱, 65제곱, 84제곱, 60 이하 1인 가족도 가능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환경 보면 왕십리역까지 도보 한 8분 정도, 2호선, 5호선 행당역, 마장역, 또 경의중앙선, GTX-C 노선과 동북선 경전철도 이렇게 된다면 앞으로 교통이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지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행당초라든지 무학중, 무학여중, 무학여고, 한양대, 또 한양여대 있기 때문에 학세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 조합은 평균 분양가가 20평대 5억 5천 정도, 30평대는 7억 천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반 분양가가 45제곱이 6억대, 65제곱이 8억대, 84제곱이 9억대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당동 서울숲 리버자이 33평이 19억 9천이죠. 그래서 시세차익을 거둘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청약 자격을 보면 100% 가점제가 되겠습니다. 서울 2년 이상 거주 분에게 해당되고요. 청약통장 2년 이상, 과거 5년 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죠. 그래서 여기가 발표되면 여러분에게 즉시 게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체르보 프로지오써밋 900세대 정도 이렇게 분양이 되는데요. 시세 차익은 8억, 마용성 진입하는데 아주 좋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행당역, 또 마장역 둘레가 있기 때문에 괜찮고요. 또 왕십역 도보 한 8분 정도 이렇게 되니까 괜찮죠. 그래서 서울숲 리버자이와 함께 같이 동행하면서 발전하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GTX-C 이용하시는 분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공고가 나오면 여러분에게 즉시 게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용성 진입하는데 이번 좋은 기회라 생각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